한편의 작품이 탄생하기까지 작가의 예술혼과 영감에 영향을 끼친 고장을 찾아가 봅니다. 우리 땅 예술기행, 오늘도 김보경 작가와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경남 시단을 이끌고 있는 정일근 시인의 고향 진해 이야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정일근 시인을 주목하게 된 거는 이제 이분이 평생 고향 동네 품을 벗어나지 않고 <clears throat> 교육자이자 시인으로 살아왔고 또 마침내 경남 지역 시단의 거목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점에 그 특별한 이력 때문에 제가 주목을 했는데요. 이 1958년생 경남 진해 제황산 자락 외가에서 태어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초중고를 다 대학교까지 이 지역에서 다 나오시는데 진해남중, 마산상고, 경남대, 사범대, 국어교육과 이렇게 다녔습니다. 1985년에 진해남중 교사를 거쳐서 계속 교직에 머무시다가 지금은 경남대학교 석좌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그러니까 시인의 이력을 통틀어 보면은 경남 지역을 대표하는 시인 중 한 분이고, 그래서 이제 오늘 시인의 고향에 대한 추억을 읊은 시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코로나19 이후 4년 만에 진해 군항제가 얼마 전에 성대하게 열렸는데요. 정일근 시인은 그런 진해에서 활동하는 시인이군요.
네네. 군항제는 뭐 3월 25일 날 해서 4월 3일 날 끝났더라고요. 지금 뭐 벚꽃이 다 졌는지 모르겠는데, 1985년에 한국일보 신춘문예에서 유배지에서 보내는 정약용의 편지, 이런 제목의 시로 등단을 한 이후에 2019년까지 뭐 바다가 보이는 교실 등 13권의 시집을 낸 그 다작의 시인입니다. 그리고 문학상도 뭐 10여 차례 수상을 하셨는데요. 뭐 서울문학상, 영남문학상, 뭐 육사시 문학상 등 그렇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교실, 이 부제가 유리창 청소라는 부제인데 연작시 중에 하나인데요. 이 시와 또 어머니의 그릇, 그릇이 아니라 그릇이라는 시가 중학교 교과서에 실리기도 했습니다.
옛날 분들이 그릇그릇 이러셨죠. 예. 아, 오늘 준비한 정일근 시인의 시는 어떤 작품입니까?
흑백다방이라는 제목의 시인데요.
네.
이 흑백다방은 아마 정일근 시인보다 더 유명한 어떤 진해의 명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먼저 낭송으로 만나보시죠. 조금 깁니다.
네, 낭송하겠습니다. 흑백다방 정일근.
오래된 시집을 읽다 누군가 그어준 붉은 밑줄을 만나 그래도 함께 가슴 뜨거워진다면 흑백다방 20살 내 상처의 비망록에 밑줄 그어진 그곳도 그러하리. 베토벤 교향곡 5번 C단조를 들을 때마다 사악장이 끝나기도 전에 쿵쿵쿵쿵 운명이 문을 두드리며 찾아와 수갑을 차고 유폐될 것 같았던 불온한 20살을 나는 살고 있었으니. 그리하여 알렉산드리아 항구로 가는 밀항선을 타거나 희망봉을 돌아가는 배의 3등 갑판원을 꿈꾸었던 날들이 내게 있었으니. 진해의 모든 길들이 모여들고 모여들어서 사방팔방으로 흩어지는 중원 로터리에서 갈 길을 잃은 뒤축 구겨진 신발을 등대처럼 받아주던 오늘의 발목을 잡는 어제와 내일을 알 수 없는 오늘이 뇌출혈을 터뜨려 내가 숨쉬기 위해 숨어들던 그곳. 나는 그곳에서 비로소 시인을 꿈꾸었으니 내 습작의 교과서였던 흑백 다방이여. 메멘토 모리, 세상의 화려한 빛들도 영원하지 않고 살아있는 것은 모두 사라지느니 영혼의 그릇에 너는 무슨 색깔과 향기를 담으려 하느냐. 나를 위무하며 가르쳤으니. 그 자리, 그 색깔, 그 향기로 사진첩 속의 흑백 사진처럼 오래도록 남아있는 Since 1955 흑백다방, 진해시 대천동 2번지. 아, 이 시 느낌 있는데요. 사진첩 속의 흑백 사진처럼 오래도록 남아있는 Since 1955 흑백다방.
네.
근데 195, 그러니까 1955년이면 전쟁 직후인 거네요. 근데 다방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흑백다방은 1952년에 칼멘다방이라는 이름으로 처음에 이제 문을 열었었는데 1955년에 유택렬 씨라고 하는 화가가 인수를 하면서 이름을 흑백다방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네.
그래서 2009년까지 운영을 하면서 지역 예술인들의 사랑방이자 또 발표회, 또 전시 공간으로 이제 운영을 해왔었는데, 물론 1980년대에 정일근 시인 등 젊은 예술인들도 이제 드나들었었고요. 물론 전쟁통에는 서종주, 김춘수, 이중섭, 유치환, 이런 분들이, 윤이상 이런 분들이 드나들었던 그런 공간이기도 했습니다.
2009년에 다방이 폐업하면서 그 지난해까지 유택렬 화백의 그림 갤러리로 운영이 되어 왔었는데 이 같이 운영하시던 따님이 돌아가셨다 그래요. 이제 그래서 지난해 9월경에 갤러리마저 문을 닫게 됐는데 그 창원시가 그 도시재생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옛날 흑백다방의 스토리를 되살린 복합문화공간 한번 해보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흑백다방 지금 다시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재생시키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2021년에는 그 역사성을 기념해서 문화재청이 국가지정 등록 문화재로 지정한 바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인의 인생 어느 한때가 흑백 다방 찻잔 속에 드리워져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진짜 진해에 애정이 많으신가 봐요.
네.
예. 다음은 어떤 시 낭송해 볼까요?
예, 다음은 그 옛집 진해라고 하는 제목의 시인데요. 그 시인이 초등학교 5학년 때 군인이셨던 아버지가 오토바이 사고로 그 돌아가셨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오로지 어머니가 그 시장 통해서 뭐 식당 뭐 막걸리도 팔고 이러면서 이제 먹여 살렸다고 하는데 이 어머니의 인생에서 시를 배웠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인의 그 고향 동네에 관한 애정어린 시, 옛집 진해입니다.
네, 낭송하겠습니다. 옛집 진해, 정일근. 내 삶은 아직도 길 위에 있다. 지친 두 발, 기진한 육신, 허기진 비애가 하루를 마감할 때 돌아가 옛집 더운 아랫목에 굽은 허리 묻고 잠들고 싶다. 진해시 여좌동 3가 844번지. 굴다리 지나 다닥다닥 산 위까지 둥지 틀고 식솔 거느린 번지마다. 날 저물면 저 빼곡한 불빛, 내 영혼의 일부가 그 불빛 속에서 자랐다. 먼 사람 그리웁듯 그리운 진해 옛집. 지금도 내 이름에 우편물이 쌓이고 꽃밭에도 봄꽃 흐드러지겠다. 4월이면 꽃 지고 연초록 새잎들 신생하겠다. 내 영혼은 집 떠나 길 위에서 상처받고 삶의 등 베길 때마다 백열전구 불빛, 붉은 마루, 저녁 밥상가로 둘러앉던 식구들처럼 더운 국에 밥 말아먹던 뜨거운 밥숟갈처럼 그리운 옛집 진해.
평생 고향을 떠나지 않았던 시인인데도 이제 고향 옛집을 향한 그리움이 사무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주소가 두 시 모두 다 이렇게 주소가 나오고 정말 진해를 사랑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이 어머니 연작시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래서 이분은 뭐 떡잎부터 시인이었다 이런 말을 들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 뭐 이렇게 시를 뭐 다 외웠다 뭐 이럴 정도로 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신 분인데 이 어떤 공간이 추억과 동시에 떠올라서 어떤 때는 위로가 되고 또 삶의 지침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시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 그 진해에 뭐 벚꽃이 지고 있을 텐데 이 정일근 시인의 이 추억 여행이 뭐 이렇게 그나마 위로가 좀 되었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평생 고향에 살면서 고향을 노래한 정일근 시인의 경남 진해 이야기 만나봤습니다. 김보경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흑백다방 정일근. 오래된 시집을 읽다 누군가 그어준 붉은 밑줄을 만나 그래도 함께 가슴 뜨거워진다면 흑백다방 20살 내 상처의 비망록에 밑줄 그어진 그곳도 그러하리. 베토벤 교향곡 5번 C단조를 들을 때마다 사악장이 끝나기도 전에 쿵쿵쿵쿵 운명이 문을 두드리며 찾아와 수갑을 차고 유폐될 것 같았던 불온한 20살을 나는 살고 있었으니. 그리하여 알렉산드리아 항구로 가는 밀항선을 타거나 희망봉을 돌아가는 배의 3등 갑판원을 꿈꾸었던 날들이 내게 있었으니. 진해의 모든 길들이 모여들고 모여들어서 사방팔방으로 흩어지는 중원 로터리에서 갈 길을 잃은 뒤축 구겨진 신발을 등대처럼 받아주던 오늘의 발목을 잡는 어제와 내일을 알 수 없는 오늘이 뇌출혈을 터뜨려 내가 숨쉬기 위해 숨어들던 그곳. 나는 그곳에서 비로소 시인을 꿈꾸었으니 내 습작의 교과서였던 흑백 다방이여. 메멘토 모리, 세상의 화려한 빛들도 영원하지 않고 살아있는 것은 모두 사라지느니 영혼의 그릇에 너는 무슨 색깔과 향기를 담으려 하느냐. 나를 위무하며 가르쳤으니.
그 자리, 그 색깔, 그 향기로 사진첩 속의 흑백 사진처럼 오래도록 남아있는 신스 1955 흑백다방 진해시 대천동 2번지. 옛집 진해 정일근. 내 삶은 아직도 길 위에 있다. 지친 두 발, 기진한 육신, 허기진 비애가 하루를 마감할 때 돌아가 옛집 더운 아랫목에 굽은 허리 묻고 잠들고 싶다. 진해시 여좌동 3가 844번지. 굴다리 지나 다닥다닥 산 위까지 둥지 틀고 식솔 거느린 번지마다. 날 저물면 저 빼곡한 불빛, 내 영혼의 일부가 그 불빛 속에서 자랐다. 먼 사람 그리웁듯 그리운 진해 옛집. 지금도 내 이름에 우편물이 쌓이고 꽃밭에도 봄꽃 흐드러지겠다. 4월이면 꽃 지고 연초록 새잎들 신생하겠다. 내 영혼은 집 떠나 길 위에서 상처받고 삶의 등 베길 때마다 백열전구 불빛, 붉은 마루, 저녁 밥상가로 둘러앉던 식구들처럼 더운 국에 밥 말아먹던 뜨거운 밥숟갈처럼 그리운 옛집 진해.